TRAPPIST 원 d 외계인이 있을 가능성이 높은 이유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TRAPPIST 원 디에는 물병자리에 위치한 TRAPPIST 원계의 외계 행성입니다. 이 흥미로운 행성은 크기와 질량이 지구와 비슷한 암석형 행성이에요. TRAPPIST 원 디가 특별한 이유는 바로 생명체 존재에 필수적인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는 항성의 Goldilocks zone, 즉 생명체 거주 가능 영역에 위치해 있다는 겁니다. 마치 옛날 이야기 속 곰 세 마리처럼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적당한 위치에 있는 거죠. 이천십육 년 나사의 TRAPPIST 미션을 통해 발견된 이 행성은 자신의 항성 주위를 빠르게 공전하며 여섯 개의 형제 행성들과도 중력적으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어요. 마치 우리 태양계처럼 행성들이 어, 서로 얽혀 있는 거죠. 과학자들은 외계 생명체 탐색에서 TRAPPIST 원 디를 가장 유력한 후보 중 하나로 보고 면밀히 관찰하고 있습니다. 혹시 여기가 우리의 우주 이웃을 만날 수 있는 곳일까요? 계속해서 궁금해하고 탐구하는 마음 잊지 마세요. 마치 세종대왕님처럼요.